자, 안녕하세요. G4농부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고추를 정식하고 그리고 바로 이제 해야 될 일 첫 번째 중에 지금 요때 시기가 되면은 고추를 심고 난 뒤에 지주대를 받기 전에 병해충 방제도 해줘야 되고, 그리고 이제 풀도 잡아줘야 됩니다. 특히나 이 농사는 풀과의 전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풀이 엄청 이제 올라오는 시기가 됩니다. 또 그리고 요 시기엔 또 비가 또 많이 오는 시기다 보니까 그리고 요때 지금 해줄 게 뭐냐면, 여기 보시면은 이 포기와 포기 사이에 뭐가 올라오냐 하면은 이 지금 이 밭에 작년에 올라온 잡초, 이 종자들, 이 씨들이 발화가 되면서 포기 주변으로 풀들이 엄청 많이 올라요. 나중에 이거 다 일일이 손으로 다 뽑아 주셔야 됩니다. 저희도 작년까지 계속 이제 뽑아 줬는데 제가 요거를 안 뽑아줘도 되는 그 약제에 대해, 식물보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데브리놀 골드라고 품목명은 나프로파마이드 수화제입니다. 자, 요게 이제 200g 짜리인데 사용 방법은 이제 노지랑 비닐 피복, 이거 보시면 이렇게 이제 뒤에 보면 이제 다 있습니다. 이제 자 보시면은, 자 보세요. 자, 감자, 참깨, 고추, 토마토, 담배, 배추 같은 경우에는 노지 재배 시 직파작물 파종 후 3일 이내 잡초 발생 전 토양 처리, 노지 재배 이식작물 경우 이식 2, 3일 이내 잡초 발생 전 토양 처리, 비닐 피복 재배 시 비닐 피복 전 잡초 발생 전 토양 처리로 물 20리터당 사용량이 50g입니다. 50g이고, 그리고 요 300평 기준 양량 300g, 120리터를 물을 넣어서 약하고 섞어서 희석을 하시면 되고요. 잔디 감귤 같은 경우에는 잡초 발생 전 토양 처리, 물 20리터당 33g은 잔디, 그리고 500g, 그리고 300리터. 감귤 같은 경우에는 물 한 말당 100g 정도고요. 300평당 600g 정도. 더덕과 황기는 이식 파종 복토 후 토양 처리를 하셔갖고 50g, 물 한 말에다가 50g 정도 사용량인데 그렇게 하시면 되고, 300평 기준 300g, 물은 120리터. 자, 그리고 보시면 땅콩은 비닐 멀칭 전 토양 처리를 하셔갖고 물 한 말당 50g 넣으시고, 그리고 300평당 양량은 300g, 그리고 물량은 120리터. 그리고 양배추 같은 경우는 정식 전 토양 처리 50g, 300g, 120리터. 자, 지치밭, 지치하시는 분들은 파종 복토 후 3일 이내 토양 처리, 물 20리터 한 말당 50g 넣으셔서 사용하시면 되고, 300평 기준 300g, 물 120리터, 요렇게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
자, 뭐 밑에 내용은 그 비슷한 얘기인데요. 안전시 꼭 이제 요거 이제 그 뿌리실 때 바람을 등지고, 그리고 마스크, 고무장갑, 방제복을 착용하고, 만약에 작업 후에는 입안은 물로 헹구고 손발, 얼굴 등을 비누물로 깨끗이 씻으시면 좋고요. 봉지를 뜯을 때 이게 입재다 보니까 가루가 많이 날립니다. 그래서 눈, 코, 입, 피부에 내용물을 묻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고, 살포 전후 이제 살포기, 이제 왜냐하면 이건 무슨 얘기냐면 전에 이제 어떤 약을 쳤는지 잘 기억하셨다가 뭐 제초제라든지 영양제라든지 혹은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 생각해서 세척 후에 이제 이걸 사용하시고, 이걸 사용하시고 나서도 영양제를 쳐야 되기 때문에 이 살포 전 살포기를 다 깨끗이 이제 씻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요 이제 사용한 것들은 하천에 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바람에 날아가지 않도록 주변 인가라든지 이런 주변 작물에 날아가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되고, 또 신체에 이상이 있을 시 감기, 알레르기, 임신, 천식, 피부병이 있을 때는 약제 살포 및 취급을 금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보관할 때는 햇빛을 피하고 건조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합니다. 자, 요거 이제 요 보시면은 작용 대상 작물과 잡초 이외에는 사용하지 마십시오. 이 얘기는 뭐냐면 PLS 맞춰갖고 이제 사용을 하라는 얘기입니다. 성분은 나프로파마이드 수화제고요. 유효 성분은 나프로파마이드가 50%, 계면 활성제, 보조제, 증량제가 50% 들어간 그 이제 제품입니다. 자, 요 희석 배수는 요 보시면은 등집 말통 요게 이제 한 마리입니다. 20리터짜리인데 여기에 요 스푼으로 여기 약 10g입니다. 요거 5번, 5번을 넣게 되면은 한 말 20리터에 딱 이 약제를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요 보시면 이 고래통, 저 고래통에는 요게 지금 보시면 200g, 200g. 요거 한 봉지에 4말, 그러니까 물 80리터, 80리터를 물과 요거 한 포 200g을 넣으셔갖고 희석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거는 이렇게 치시면서 이 고추 모종이라든 파종을 하시고 2, 3일 내에 쳐주시는 게 제일 효과가 있습니다. 풀이 올라오면은 올라온 풀은 죽지가 않습니다. 요거는 억제제이기 때문에 좀 올라오지 않은 그 이제 여러가지 잡초들을 늦게 올라오도록, 그리고 거의 막아주는 그런 효과를 가진 겁니다. 그래서 풀이 올라왔을 때는 하면 늦으니까 파종 후 2, 3일 내에 이렇게 표면에다가 살포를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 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